안녕하세요. 고승은입니다. 이준석이 이끄는 개혁신당이 국힘 이중대 본색은 아직도 버리지 못한 것 같습니다. 천하람 개혁신당 원내대표가 십일일 오후 박찬대 더불어민주당 원내대표를 예방한 자리에서 법사위원장 자리를 국힘에 돌려드리는 방안을 한번 검토해줬으면 좋겠다라는 발언을 한 것인데요. 앞서 민주당 등 야권에선 단독으로 법사위원장과 운영위원장, 과방위원장 등을 포함한 십일 개 상임위원장 자리를 선출했습니다. 이에 천하람 원내대표는 법대로 했다는 점에서 좋기도 하지만 또 어떤 의미에서는 야권의 일방 독주처럼 보여질 수 있는 면도 일정 부분 있다고 생각한다라며 채상병 특검법의 기한 내 합의 처리를 조건으로 국힘이 법사위를 가져가는 합의를 해본다면 국회가 극한 대립이 아니라 협치를 통해 성과를 내는 좋은 장면을 만들 수 있지 않을까라고 했습니다. 즉 채해병 특검법 처리 조건으로 국힘의 법사위원장 자리를 넘겨주는 합의를 한다면 윤석열이도 채해병 특검법의 거부권을 행사하기 어려울 것이라는 입장을 밝힌 것인데요. 천하람은 나아가 나머지 칠 개 상임위원장 자리에 대해서도 야당에서 일방 처리하기보다는 가능하다면 협의를 통해서 국힘과 함께 처리할 수 있게 되기를 진심으로 바란다라고 했습니다. 참으로 한가한 소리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에 박찬대 원내대표는 협치를 이유로 이십일 대 때 법사위를 양보했는데 그것이 일하는 국회를 가로막는 큰 불신의 장벽이 됐다라며 그래서 국힘과 법사위를 놓고 신뢰의 시간이 필요하지 않나라고 부정적 의사를 냈습니다. 전직 민주당 원내대표였던 윤호중이의 사기질과 이에 호응한 박홍근이가 국힘의 법사위원장 자리를 퍼주면서 얼마나 많은 법안들이 가로막히고 말았습니까? 그래서 국회가 제대로 처리한 법안이 있기라도 했습니까? 개혁신당은 다른 건 몰라도 채해병 특검에 있어선 목소리 크게 높이더니 특히 이준석은 박정훈 대령 응원에 앞장서며 윤석열 탄핵까지 거론하는 등 열심히 싸우는 척하더니 기존 본색은 바꾸기가 어렵긴 한가 봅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엄중이 이낙연의 국무총리 시절 비서실장을 했던 정운현이가 한국문화정보원장에 임명됐습니다. 정운현이는 지난 대선 당시 윤석열 지지선언한 문제의 인간인데요. 문화체육관광부는 십일일 재단법인 한국문화정보원 원장에 정운현이를 임명했고 임기는 이천이십칠 년 유월까지로 삼 년이라고 합니다. 정운현이가 지난 대선 당시 윤석열 옆에서 사진 찍었던 그 대가를 이 년여 만에 받나 봅니다. 정운현이는 과거 중앙일보, 서울신문 등에서 일하다 오마이뉴스 편집국장을 지낸 적이 있고 친일파와 독립운동가를 연구하며 책도 몇 권 썼습니다. 친일파 연구의 시초라고 할 수 있는 임종국 선생의 평전을 쓰기도 했었죠. 정운현이가 쓴 책은 예전에 몇 권 읽어는 봤는데 더럽게 재미는 없습니다. 정운현이는 이명박 정권 이후 언론계에서 멀리 떨어져 있다가 문재인 정부 시절 언론계 선배이기도 한 엄중이의 부탁을 받고 차관급인 비서실장직을 맡았습니다. 지난 대선에서 민주당 경선 과정에서 엄중이네 캠프 공보단장으로 활동한 바 있는데요. 정운현이는 당시 경선 과정에서 설훈, 신경민, 윤영찬이와 함께 이재명 대표를 앞장서 비방한 네 마리 중에 한 명이었습니다.
특히 언론사 편집국장까지 했던 인간이 팩트체크 따윈 없이 이재명을 향해 온갖 막장 비방을 쏟아낸 건 아주 기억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속으론 저놈이 대장동 허위 제보한 놈이 아닐까 추측까지 했지 말입니다. 그래놓고 엄중이가 패배하자 똥파리스러운 목소리를 앞장서 내기 시작했죠. 송영길 대표 비방에도 졸라게 앞장섰지 말입니다. 그러다가 대선 직전 정운현이는 지 페이스북에 윤석열이와 함께 찍은 사진을 올리면서 예측 불가능한 괴물 대통령보다는 차라리 식물 대통령을 선택하기로 했다라며 주정뱅이 지지선언을 공개적으로 했습니다. 친문 수박들이 잘하듯 뭔가 있어 보이는 것처럼 리영희 선생의 책 제목까지 읊어가면서 말입니다. 전 해당 사건을 엄중이가 윤석열이에게 우린 너네 편이다라는 신호를 대놓고 보낸 것으로 해석했습니다. 엄중이를 포함해 엄중이 따까리들 누구도 정운현이의 행동에 대해 뭐라 하는 꼬라지를 못 봤거든요. 엄중이 패거리들, 즉 친문수박들은 이재명을 돕기는커녕 대장동 누명을 씌운 것도 모자라 김혜경 씨를 김건희랑 별반 다를 게 없도록 대중들에게 왜곡시켜 보이게 한 놈들 아니었습니까? 이건 마치 문재인이 이재명 대선 후보로 선출된 이틀 뒤 대장동 철저 수사를 지시하거나 홍남기 핑계대면서 자영업자 소상공인들에게 손실보상 거부한 것처럼 말입니다. 정운현이가 문과 윤을 합쳐 뮨파라는 단어를 만들었듯 저는 친문수박들과 친윤패거리들을 동급 취급한 지 오래입니다. 문구로소리 신천지스러운 스멜이 풍기는 놈들 하는 행태 보면 그렇지 않습니까? 정운현이는 약 십 년 전 저랑 같이 일해봐서 나름 잘 알고 있습니다. 세월호 사건이 있던 해였는데 정운현이가 당시 대안 언론들을 옮겨다녔는데요. 처음엔 친일파나 독립운동가 나름 연구했다는 것을 알고 있었기에 나름 양심 있는 지식인이라 생각했고 그래서 배울 게 많지 않을까 기대를 했었는데요. 당시 정운현이는 보도국장이라는 중요 위치에 있었는데 그 작은 조직 하나 이끌 만한 리더십도 능력도 눈꽃만큼도 찾아볼 수 없었습니다. 지 주군인 엄중이나 이 년 전 서울에 폭우가 내린 와중에 젖먹는 거 자랑하던 사진 페북에 올리던 서울지역 모 구청장과 그 수준이 비슷하다고 할까요? 정운현이가 식사 자리에서 이런 말도 했던 기억도 납니다. 지가 중앙일보 다니던 시절 중간에 지오씨오딜보 시험 쳐서 합격했다라고 자랑스레 떠드는 거 보고 그 수준을 알아봤습니다. 친일파 연구니 독립운동가 타령이니 껍데기뿐이었다는 걸 그때 확신했었는데요. 당시 같이 일했던 한 분이 정운현이한테 치를 떨면서 완전 금지어 취급을 하시는데요. 그 일화를 알고 나니 고개가 저절로 끄덕끄덕하게 됩니다. 그걸 보면 이재명한테 했던 그 저열한 행위가 충분히 이해가 되고도 남습니다. 아무리 돈이 궁해도 정운현이처럼 살지는 말아야겠다는 생각을 오늘 또다시 해봅니다. 정운현이가 쓴 책은 진모씨가 쓴 책과 동급으로 걸레쪼가리 취급하고 있으며 책을 사서 보지 않은 게 천만 다행이라 생각하고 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문재인 전 대통령의 회고록인 변방에서 중심으로 해서 촉발된 김정숙 씨의 인도 타지마할 외유성 출장 논란에 대해 검찰이 본격 수사에 착수했다고 하는데요. 조선일보에 따르면 서울중앙지검은 형사 일 부에 배당됐던 이 사건을 형사 이 부로 재배당하고 수사에 들어간 것으로 알려졌다고 합니다. 이는 지난해 십이월 김정숙 씨에 대해 국고손실 등의 혐의로 고발장이 접수된 지 육 개월여 만이라고 합니다.
앞서 국힘 소속 이종배 서울시 의원은 지난해 십이월 김정숙 씨를 국고손실 및 업무상 횡령, 배임, 직권남용 권리행사 방해 등의 혐의로 검찰에 고발한 바 있습니다. 지난 이천십팔 년 김정숙 씨의 인도 방문이 여행을 목적으로 예비비 사억 원을 편성해 외유성 출장을 다녀왔다는 이유가 아니냐는 의혹에서인데요. 당시 김정숙 씨는 대통령 휘장이 붙은 전용기를 타고 혼자 인도를 방문했고 일정 중 타지마할을 방문한 사진 등이 공개된 적이 있습니다. 이를 두고 문재인은 회고록에서 대통령 부인의 첫 단독 외교라며 인도 정부에 초청했다는 공식 활동이었다라고 표현한 바 있습니다. 해당 사건의 국힘 배현진이가 기내식 비용 육천이백구십이만 원, 셀프 초청 등을 거론하며 거품을 덤비고 국힘 윤상현이 김정숙 특검까지 발의하겠다라며 김건희 특검을 못하게 하겠다는 속내를 드러내고 있는데요. 이에 윤건영, 고민정 등 문재인 청와대 출신들과 도종환 전 문체부 장관 등 친문 세력 등이 나서 방어하면서 나름 정리되는 분위기입니다. 그럼에도 검찰은 김정숙 씨가 인도 출장을 가게 된 정확한 경위와 대통령 없이 전용기를 타고 가는 과정에서 기내식 비용 등이 적절하게 지출됐는지 등을 들여다보겠다고 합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김건희의 각종 범죄 의혹들을 비롯해 윤석열에게 불리한 상황 등이 나올 때마다 잊혀지고 싶다는 문재인이 계속 등판해 이슈를 물타기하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잊혀져 가던 내용을 다시 회고록을 통해 끄집어낼 필요가 있었습니까? 그리고 남북관계를 남북공동연락사무소 폭발로 도리어 더 퇴행시켜놓은 주제에 외교 잘했다라고 자폭하려는 겁니까? 이는 친문과 친윤들끼리 짜고 치는 고스톱 하는 걸로밖에 안 보입니다. 어차피 검찰 조사는 하는 시늉만 하다 끝날 것으로 확신하는 바입니다. 윤석열, 김건희 일가가 수많은 범죄 논란들에도 치외법권 영역에 있었듯 문재인 일가 역시 각종 의혹들에 있어 수사기관의 직접적 압수수색이나 소환조사 받은 적이 있었습니까? 전 사위라든지 그 주변부만 수사받았던 것이죠. 더 이상 국힘에서 햇소리하지 못하도록 김정숙 특검을 김건희 특검과 함께 처리하는 건 어떻습니까? 여기에 문재인, 윤석열 동시에 의혹이 있는 대장동 사건의 뿌리인 부산저축은행 건 역시 특검으로 탈탈 털어보는 건 어떻습니까? 오늘도 감사합니다. 늘 건강하십시오.